안녕하세요. 오늘은 GS25에서 진행하는 불주먹 challenge 도전 영상입니다. 본 영상은 유료 광고 맞습니다. 해시태그와 함께 개인 에스엔에스 채널에 업로드 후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는데요. 다양한 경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은 불주먹 challenge. 오늘의 영상은 유료 광고 맞습니다. 불주먹 challenge 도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미션 일. 불주먹 삼각김밥 엑스퍼트 세 입 만에 먹고 이십오 초 동안 삼김이 미션 멘트를 따라하면 완성! 삼김이 미션 멘트를 따라하는 동안에 매워, 콧물, 추임새는 금지! 삼김이 말투까지 따라하면 당첨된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게요. 푸짐한 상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불주먹 challenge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고고! 삼김이 미션 멘트 불주먹 삼각김밥 먹기 전에 한번 멘트 해볼게요. 자, 초 설정하고 그냥 삼각김밥 나라에 살던 삼김이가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의 불주먹 삼김이를 보고 불주먹 삼김이가 되고 싶어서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에 갔는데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의 불주먹 삼김이 문지기가 넌 불주먹 삼김이가 아니고 그냥 삼김이니까 그냥 삼각김밥 나라에서 살아! 라고 해서 삼김이는 불주먹 삼김이가 되는 것을 포기하고 그냥 삼각김밥 나라로 돌아갔다. <laughs> 그냥 읽어도 이십오 초 안에 안 되는데? 한 번 더. 어? 그냥 삼각김밥 나라 살던 삼김이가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의 불주먹 삼김이를 보고 불주먹 삼김이가 되고 싶어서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에 갔는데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의 불주먹 삼김이 문지기가 넌 불주먹 삼김이가 아니고 그냥 삼김이니까 그냥 삼각김밥 나라에 살아! 라고 해서 삼김이는 불주먹 삼김이가 되는 것을 포기하고 그냥 삼각김밥 나라로 돌아갔다. <laughs> 어, 그냥 읽어도 이십이 초인데? 그럼 불주먹 challenge 도전! <laughs> 어, 이십오 초 안에 삼김이 미션 멘트 도전!
세 입 만에 먹고 꼭! 음. 음. 그냥 삼각김밥 나라에 살던 삼김이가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의 불주먹 삼김이를 보고 불주먹 삼김이가 되고 싶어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에 갔는데 불주먹 삼각김밥 나라의 불주먹 삼김이 문지기가 넌 불주먹 삼김이가 아니고 그냥 삼김이니까 그냥 삼각김밥 나라에 살아 라고 해서 삼김이는 불주먹 삼김이가 되는 것을 포기하고 그냥 삼각김밥 나라로 돌아갔다. 와! 대박! 매운데 아주 맛있게 매운맛. 여러분도 불주먹 challenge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안녕! Good!